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저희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나는 엿새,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십계명에 관한 말씀인데요. 어, 성도님들 오늘은 좀 십계명을 좀, 좀 다른 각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십계명을 열 가지 계명으로 제가 보는데요. 이 열 가지 계명의 계명을 생각과 말과 행동의 차원으로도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계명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명령은 우리의 생각과 관련된 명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우상을 만들지 말라, 역시도 생각과 관련된 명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명령도요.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명령은 우상과 관련된 명령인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명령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 인생의 방향과 관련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이 막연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하루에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이 주인인가 봐야 되는 거죠. 그저께 우리 독서 모임 시간에 이 생각에 관한 얘기가 나왔는데 어, 생각을 생각하라는 말이 있어요. 생각을 생각하라. 그냥 생각이 되어진 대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어, 생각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은혜 안에서 생각을 컨트롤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일 절 십계명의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우상과 관련된 건데 그 출발이 생각을 관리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생각 속에 아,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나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생각이 어느 정도 흘러가고 계십니까? 먹고 살기가 바쁘고 또 세상의 염려와 근심이 우리의 생각을 꽉 채울 때, 채울 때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그 생각이 들어갈 틈이 별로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생각이 지켜지는 것이 참 복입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반복되는 것이 삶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게 말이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생각은 마치 문과 같습니다. 집에 들어오려면 문을 통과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은 우리 인생의 문과 같습니다. 어두운 사단이 일하는 것도 생각을 통해 일하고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도 생각을 통해서 일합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뭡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생각나야 순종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가룟 유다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 사단이 준 생각을 받았어요. 그래서 성경 요한복음에 그걸 정확하게 기록하죠. 사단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가룟 유다 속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생각을 넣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거 막연한 거 아닙니다.
그냥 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정신없이 살다가 주일 되면 어머, 나도 모르는 사이에 벌써 주일이네 하고 성경책 들고 후탁이라고 그러죠. 먼지가 꽉 낀 성경책에 후 한번 먼지 불고 탁 털어가지고 그거 들고 교회 오고, 그리고 또 예배 한 시간 앉아있다가 집에 가면 또 고이 선반 위에 모셔놓고 또 일주일 내내 그저 그냥 땅의 생각으로 가득 차서 살다가 또 주일 되면 어, 벌써 주일이네 하고 또 후탁 하고 교회 오고, 아, 그것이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이 아니다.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이, 어, 하나님 아닌 우상을 마음속에 두지 않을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첫 계명, 일 계명과 이 계명은 생각과 관련된 생각을 점검하라, 생각 속에 하나님이 주인 되게 하라 라고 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계명은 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말과 관련된 명령입니다. 말을 조심하라는 겁니다. 생각에서 말이 나오죠. 우상의 생각과 세상의 생각들이 꽉 차 있을 때 말이 아무 거리낌 없이 터져 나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말하는 걸 조심해야 합니다. 신앙을 비꼬고 신앙을 하대하고 신앙을 우습게 여기는 말을 참 조심해야 합니다. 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못 모르고 하시는 것 같아요. 교회를 우습게 여기고 예배를 우습게 말하고 기도와 말씀과 하나님 믿는 것을 우습게 말하는 건 참 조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이 말 때문에, 민수기 요즘 제가 성경 통독하고 있잖아요. 정말 좀, 아, 내 모습이 이렇구나 생각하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말을 너무 거칠게 해요. 무슨 일만 생기면 애굽이 좋았다. 애굽이 좋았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잘 살고 있는데 끄집어내 가지고 이 고생을 시키냐. 이걸 계속해서 얘기해요. 민수기 끝날 때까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그, 그 가데스, 저 가나안 땅 앞두고 가데스 바네아 탐, 그 탐색할 때도, 그때도 저들은 너무 기골이 장대한데 우리는 메뚜기다 하면서 애굽이 좋았다. 왜 애굽에서 우리를 꺼내서 우리를 죽게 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죠. 어, 이 말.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것은 결국 말로 믿는 겁니다. 생각과 말로 믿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사람의 입속에 신앙을 담는 언어가 표출이 돼야 합니다.
생각을 마음대로 하고 말도 마음대로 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잘 믿고 있어. 그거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담겨져야 할 그릇이 있는데 그게 생각이라는 그릇과 말이라는 그릇이에요. 성도님들, 이런 말씀 드리면 저도 많이 찔려요. 왜냐하면 제 생각과 저의 말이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과 말에 담으려고 하면 회개가 절로 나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근데 생각과 말 속에 하나님의 계명을 심지 않으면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삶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 신앙이 정말 어떤 신앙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교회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앉아있다 가면 그걸로 신앙생활 잘하는 거 아닌가? 그것도 얼마나 힘든 건데, 요즘엔 교회 안 나오는 사람도 너무 많은데, 이렇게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말과 관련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또 어, 아홉 번째 계명에도 그렇죠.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로 남을 해하지 말아라. 말로 다른 사람을 해하지 말아라. 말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이 십계명의 카테고리를 좀 정리해 보면 행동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안식일을 기억하라는 생각과 관련된 일이고, 또 그 뒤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이런 것은 행동과 관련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제가 십자가의 복음 성경 공부 교재 공부해 보면 거기에 그 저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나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을 더 이상 섬기지 않겠다라고 말한다라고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해석을 붙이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말로 그렇게 했겠는가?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이다. 말로는, 말로는 하나님 섬긴다고 하고 그랬을 것이다. 어떻게 대놓고 이스라엘이 난 하나님 안, 안 섬길 거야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왜 이사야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다 그렇게 표현하는가? 행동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행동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행동의 소리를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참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님들, 생각 속에 하나님이 계시면 말 속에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말 속에 하나님이 계시면 행동 속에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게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생각 속에 하나님이 안 계시잖아요. 내 마음대로 생각하다가 정말 가뭄에 콩나듯이 그저 어쩌다가 하나님 생각 한번 하죠.
내 마음대로 말하다가 어쩌다가 말 한마디, 믿음의 말 한마디 하죠. 행동을 내 마음대로 하다가 어쩌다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되는 행동 하나 하죠. 그래서는 이 십계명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생각을 컨트롤하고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키고 내 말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키고 그랬을 때 행동도 하나님 앞에 굴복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십계명을 한 절 한 절 다 살펴보기는 좀 어렵고요, 이 아침에. 그렇지만 이 십계명을 담아낼 세 가지 그릇이 있다. 생각과 말과 행동이다. 하나님의 십계명이 이 세 가지 영역 속에 담겨져 있고, 그래서 우리가 늘 살피면서 돌아봐야 할 것도 이것이다. 성도님들, 십계명의 참 독특한 점이 하나님이 직접 새기셨다는 뜻이, 말, 뭐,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잘못된 신앙이 뭐냐면요, 이제 하나님이 율법을 다 이루었으니까 율법은 버려야 돼, 십계명도 나하고는 상관없어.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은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 질문해야 하고요. 그런 사람에게 이 십계명은 너무나 좋은 툴입니다. 아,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구나. 내 삶 가운데 우상이 자꾸자꾸 빠져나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것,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십계명의 특징이 다섯 가지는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고 다섯 가지는 사람과 관련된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믿는 자로 살기 위해서 주신 것이 십계명이거든요. 이 계명을 마음속에 새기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하여 내 삶의 원리대로 삼는다면 정말 신앙에 큰 유익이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 생각과 말과 행동 속에 이 하나님의 계명을 심어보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할지가 분명해져요. 그리고 내가 뭘 회개해야 될지도 분명해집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님들, 생각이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또는 불행하게 합니다. 말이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불행하게 합니다. 우리의 삶의 행동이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불행하게 합니다. 주님이 베푸신 은혜 가운데 주님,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의 계명 앞에 굴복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은혜 붙들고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을 그 은혜의 통로로 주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바른 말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동으로 옮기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누구도 나는 이걸 잘한다라고 자랑할 수 없겠지만 날마다 하나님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생각 속에, 말 속에, 행동 속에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없는 것을 돌이키며 회개하고 내 생각과 말과 행동 속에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존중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킹스턴 땅이 하나님을 향한 생각들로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 킹스턴 이 땅이 하나님을 향한 말과 행동으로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